그레이스 최 동지님을 여러분께 소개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침에 서청대에서 뵙고 여기서 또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. 저는 동지라는 말이 사실 되게 낯선데 자주 뵈니까 동지라는 말을 의미를 더 잘 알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신 언니 오빠분들 다 제 동지시죠? 감사합니다. 사실 오늘 서청대 가는 길과 여기 광화문에 오는 길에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의 병세는 위중하시나 그동안 형 정지 집행도 계속 거절당하는 상황에서 의료 처치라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마음이 좋습니다. 그리고 조국이 뭔 짓을 했건 문재인이 무슨 헛소리를 했건 오늘 하루 여기 계신 분들과 저는 온통 머릿속에 박근혜 대통령 생각뿐이라는 거 저 압니다. 저희가 이 년 전 세월호 사건이 터졌을 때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힌 사람이라면 누구나 마음 아프고 슬퍼해주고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진심으로 슬퍼했습니다. 지지하는 당에 상관없이 모두 그 슬픔에 공감했고, 하지만 죽은 사람을 저희가 살려낼 재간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습니다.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님은 산 사람입니다. 그리고 노쇠하신 여자분입니다. 문재인 편에 서 있는 여성단체들은 왜 이런 상황에서 조용히 침묵하고 있는 겁니까? 문재인은 페미니스트, 페미니즘을 두둔하고 맘카페 여자들을 선동하고 여권 신장시키겠다고 여자들 위하면서 정치적인 이유로 여성 전 대통령에 대한 인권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도 쓰지 않고 오히려 인권을 탄압하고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전에 저는 혹시나 모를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다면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저도 예전에 큰 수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.
그래서 수술 전후에 마음이 어떤지 잘 압니다. 그리고 수술실로 들어가는 병원의 긴 복도에서 혼자 들어가실 때 마음이 울적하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 모인 사람들, 그리고 오전에 서청대 오신 분들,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, 수천만 대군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은 혼자가 아니십니다. 이 년을 꿋꿋이 열악한 환경에서도 잘 견뎌내셨듯이 수술 잘 받으시고 밥도 잘 드시고 살 좀 찌셔서 원기 회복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구호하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세요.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